베델 홀리키즈 친구들, 필쓰남의 큐맨이에요. 오늘은 여기 어, 필사를 쓰기 위해서 뚝섬에 왔는데요. 원래는 제 저번 주에 우리 한탄강에 갔었잖아요. 거기서 흐르는 강물을 보니까 아, 왠지 강물에서 필사를 써보고 싶은 생각이 간절하게 드는 거예요. 그래서 서울에 강에 뭐가 있을까 생각해보니까 한강이 있지 뭐예요. 그래서 뚝섬에 있는 유람선에 타서 거기서 필사를 써볼까 합니다. 자, 그럼 우선 먼저 자벌레 코스부터 먼저 가볼게요. 자, 여기 드디어 이제 자벌레 전시공간 안에 들어왔어요. 여기는 주로 한강에 대한 역사와 한강에 관련된 부분을 전시하는 공간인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아치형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일자로 쭉 돼 있는 공간에 좌우에 한강에 관련해서 이제 여러 가지 전시가 돼 있는데요. 굉장히 이쁜 전시물들이 많아요. 여기는 이제 조선시대 한강에서부터 이렇게 한강이 발전해온 역사에 대해서 이렇게 적혀 있네요. 여기 보면은 군데군데 조형물들이 되게 예뻐요. 오, 여기 조명이 되게 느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런데 역시 제 똥손은 기대를 저버리지 않더라고요. 조금 더 가보니까 이번에는 도서관과 카페가 있더라고요. 책 좋아하는 친구들은 카페에서 음료 하나 시키고 좋아하는 책 읽으면 진짜 금상첨화일 것 같더라고요. 자, 이제 여기 자벌레 공간의 끝부분까지 왔어요. 어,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는 놀이마당이라고 해서 아래에 뭐 땅 따먹기나 뭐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것들을 아이들이 놀게끔 하기 위해서 땅에다 이렇게 놀이에 필요한 것들을 그려놓은 공간인 것 같아요. 자, 이제는 어, 오늘의 목적지인 어, 유람선 선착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이 놀이마당에 아이들이 놀고 있어서 제가 가서 놀기에는 조금 방해될 것 같아서 미안하더라고요. 아쉽지만 그래도 유람선 탈 생각에 아쉬운 마음을 뒤로하고 발걸음을 재촉했습니다. 아, 친구들, 큰일 났어요. 제 원래는 이 뚝섬에 유람선을 타려고 왔는데 제가 검색을 잘못했지 뭐예요. 내비로 뚝섬 유람선 선착장 검색해서 와, 와봤는데 실제로 운영하는 데가 아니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 유람선을 탈 수 있는 데가 어딘가 해서 봤더니 여의나루역인데 여기 뚝섬에서 한 시간 거리예요. 아, 여기서 그냥 거기까지 가기에는 또 시간이 너무 아까워서 어떻게 할까 고민해보다가 여기 마침 아리랑 범선이라는 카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오리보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카페에서 간단하게 조금 차 마시면서 쉬다가 오리보트 쓰면서 필사를 써볼 겁니다. <laughs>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자, 그러면 가볼게요.
가운데 앉아서 운전하시고.
아, 네네.
원래는 이날 날씨가 무지 더워서 카페에서 시원한 음료 마시면서 쉬려고 했는데 오리배를 보니까 오리배를 빨리 타고 싶더라고요.
네네. 아, 노란 배요.
그래서 먼저 오리배를 타기로 결정했습니다.
자, 여기 타러 왔고요. 가격표가 어, 생각보다 만만치 않아요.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되고요. 자, 혼자라서 저는 오리배 말고 요렇게 이 노란색 배를 타려고 합니다. 아, 여기 타면 되나요? 네. 아, 여기 넘어가야 돼요? 아, 그래요? 아, 가운데요? 아, <laughs> 이렇게요? 자, 요렇게 페달을 지금 밟아서 타고 있는 건데요. <laughs> 아, 이거 혼자 타려니까 뭔가 좀 어색하네요. 그래도 여기는 페달이 아니고 이렇게 밟아서 하는 식인 것 같아요. 오.
오리배를 타면서 한번 풍경을 찍어봤는데요. 어, 강바람을 맞아서 그런지 나름 시원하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물소리도 들려서 마음도 평안해지고요. 그리고 제가 직접 운전도 해봤지 뭐예요. 이제 한 손으로 운전하는 제 모습 어때요? 멋있지 않나요?
자, 이제 오리보트 위에서 필사 말씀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오늘 필사 말씀 본문은요, 사무엘상 십육 장 일 절 그리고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이제 말씀 내용은요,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에게 사울 왕은 버렸고 새로운 이스라엘 왕을 뽑으시겠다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베들레헴에 사는 이새에게 가서 그의 아들 중에 한 명 왕으로 뽑는다고 말씀하시죠. 이새에게 간 사무엘은 그의 아들 중에 키가 크고 멋지게 생긴 엘리압을 보고, 아, 이 사람 정말 이스라엘 왕으로 정말 딱이겠구나 라고 생각하는데요. 이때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정말 유명한 말씀을 하세요. 바로 겉모습을 보지 않고 마음을 보신다고요. 자, 그럼 선생님이 한번 읽어드릴게요. 일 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언제까지 사울 때문에 마음 아파할 것이냐? 나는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다. 이제 너는 그릇에 올리브 기름을 채우고 가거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에 사는 이새에게 보낸다. 내가 그 사람의 아들 중 하나를 왕으로 뽑았다. 육 절. 이새와 그의 아들들이 도착했을 때 사무엘은 엘리압을 보았습니다. 사무엘은 생각하였습니다. 틀림없이 여호와께서는 여기 서 있는 이 사람을 뽑으셨을 것이다. 칠 절. 그러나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엘리압의 멋있는 모습과 키 큰 모습을 보지 마라. 나는 엘리압을 뽑지 않았다. 내가 보는 것은 사람이 보는 것과 같지 않다. 사람은 겉모양을 보지만 나 여호와는 마음을 본다. 아멘! 자, 이제 필사를 써, 쓰려고 하는데요. 지금 제 생각보다 여기가 너무 많이 흔들려가지고 필사 쓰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오리배 나머지 계속 타고요. 그리고 나서 저기 앞에 있는 범선 카페에 가서 어, 간단하게 시원한 것도 마시고 그리고 필사를 쓸 겁니다. 저는 그럼 오리배 계속 즐겨볼게요. <laughs>
오리배에 탄 기념으로 사진을 한번 찍었습니다. 어때요? 한 명의 아저씨 같지 않나요? <laughs>
자, 이제 범선 카페 안에 들어왔고요. 어, 날씨, 날씨가 너무 더워서 레모네이드 한 잔 마시고, 마시고 있어요. 아, 날씨는 좀 흐린데 그래도 밖에 한강 경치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밖에 오리배 보이시죠? 네. 자, 지금부터 이제 이 한강을 바라보면서 필사를 쓸 겁니다. 자, 쓰겠습니다.
제 필사 쓰는 모습만 보면 심심할 것 같아서 강물을 한번 찍어봤어요. 오리배 타는 소리와 사람들 제잘거리는 소리, 그리고 바람 소리 한번 들으면서 필사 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 뚝섬에서 필사 말씀을 즐겼고요. 제 필사 말씀 여정은 계속될 겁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